하루한구절 쉬운 성경암송. 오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 절입니다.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 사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 오 단계 전체 문장을 완성하세요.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. 마태복음 육 장 삼 절.
수고하셨습니다.